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이십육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가 자매와 똑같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니라.
내가 하리라 함은 줄을 알느냐?
<clears throat>
바라보리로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확실한 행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이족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clears throat> 같이 읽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신앙 고백합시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나의 아버지 되십니다.
지난 유월에 순교자의 소리라는 단체에서 이천십팔 년 미전도 종족 선교 도중에 목숨을 잃은 미국 선교사 존 엘렌 차우에 대한 선교사 이름에 이름을 올리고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청년 선교사 차우는 인도의 노스 센트럴 섬에 선교를 떠났습니다. 도착하면서 원주민에게 전도를 하는 가운데에 화살에 한 소년이 쏜 화살에 맞고 부상을 당하게 되지요. 그날 저녁에 이 선교가, 선교사가 쓴 일기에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만일 죽는다면 누가 제 자리를 대신하겠습니까? 저를 쏜 소년과 저를 죽이려는 이 섬의 모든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이 절 죽이는 데 성공한다 해도 그들을 용서하소서라는 글을, 글을 남겼습니다.
이, 이 존 엘렌 차우가 선교에 헌신하는 하고 이 센트럴 섬으로 가기 전날 밤 차우가 쓴 일기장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성공 척도는 순종이라고 믿는다. 나는 내 삶이 그리스도에 대한 순종을 나타내며 그분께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 나는 예수님을 그만한 가치가 있는 분이라고 생각한다. 그분께 모든 가치가 있다라 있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는 십칠 일 그 이후에 순교하는, 그래서 원주민들에 의해서 매장당하는 장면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되고 고립된 부족 중에 하나인 센트럴족을 향해서 갔던 이 차우는 순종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성공의 척도라 이렇게 믿었습니다. 이 차우를 이런 선교 현장으로 이끌어 갔던 그 힘은 무엇이었을까? 우리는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선교사들의 이런 무모한 도전의 삶을 생각하면서 의아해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러한 삶보다는 평안한 삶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엇이 그들의 발걸음을 인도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 안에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런 무모한 도전을 하며 살아갔을까요? 그 안에는 오직 하나, 하나님이 원하셨다는 그 믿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그 믿음에 순종하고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의 이신칭의에 대해서 가끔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이신칭의가 뭡니까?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오해를 해서 많은 사람들이 나의 삶은, 나의 행위는 어떠해도 괜찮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어떻게 증명되느냐 하는 겁니다. 이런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야고보 사도와 사도 바울의 생각은 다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도 갈라디아서 이 장 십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만 우리에게 가난한 자들을 기억하도록 부탁하였으니 이것은 나도 본래부터 힘써 행하였노라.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돌아보고 선한 일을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무관하게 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원래부터 힘써서 행하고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바로 믿음은 그런 행위, 삶으로 증명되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이 절 말씀 보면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뭐냐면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은 맞는데 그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사람의 삶이 반드시 행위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신칭의에 대한 오해를 희석시키고자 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이신칭의에 대한 오해를 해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나는 믿음으로만 구원받기 때문에 나의 삶은 무관해. 그러나 너희가 삶, 행위로 구원받는다 생각한다면 넌 그렇게 살아. 나는 믿음으로 구원받아. 그러니까 나는 그냥 믿습니다만 있을 거야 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현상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야고보 선생은 이렇게 얘기해요. 야고보 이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 너가 믿음 있는 줄 내가 알겠어. 그러면 그 믿음을 보여줘. 나는 내 믿음을 행함으로 보여줄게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진리고 인간이 그 어떠한 공로로 선행으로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삶은 성화되어져야 되고 성결해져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요. 적은 믿음, 작은 믿음, 큰 믿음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이 분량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큰 믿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작은 믿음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숙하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일수록 큰 믿음을 갖는다는 거예요. 큰 믿음을 가진 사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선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행위가 동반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성숙하면 반드시 행위로 그 믿음의 크기가 드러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거라사 땅에 도착을 합니다. 그때에 그 지역에 군대 귀신 들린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무덤 사이를 다니면서 막 어, 어지럽게 다닙니다. 그래서 쇠사슬로 묶어놨는데도 그걸 끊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알아봐요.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 보니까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을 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그러니까 귀신이 멀리서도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알아요, 귀신이. 그런데 이 귀신이 구원을 받습니까?
이 귀신이 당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당신과 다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나를 괴롭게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은요, 그렇기 때문에 지식의 문제가, 아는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귀신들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대적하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무슨 하나님께 순종을 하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어떻게 행동하겠습니까? 귀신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믿고 있지만 그들은 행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말씀에 괴로울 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삶을 순종하는 것이 괴롭습니까? 둘 중에 하나겠죠. 하나님과 상관없든지 믿음이 적든지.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러면 착한 행위를 하는 사람이 다 믿음 있는 사람이냐? 교회 안 나와도 착한 행동하는 사람 많지 않습니까? 윤리와 도덕 가운데. 그럼 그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행위에 대한 이야기를 하셔요. 그러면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뭘로 알 수 있느냐? 열매로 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는 맺혀지는 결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좋은 나무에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에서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주님께서 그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떤 행위를 한 거예요. 아, 좋은 나무든 못된 나무든 어떤 행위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열매가 달라요. 아름다운 열매와 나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행위를 똑같이 했는데 그 행위의 근거, 기준이 뭐냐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그들의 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들어가게 들어가리라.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야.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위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는 행위가 아니라 믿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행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행위. 즉 하나님께 순종하는 행위. 하나님께 순종하는 행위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것은 다 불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행위가 없는, 그 순종하는 행위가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없는 믿음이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니라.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증명될 때, 행함으로 증명돼 나타날 때 온전해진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 그 지적 믿음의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건 당연하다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여지는 확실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첫 번째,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의 증거가 뭐냐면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어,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우리가 초신자들도 마찬가지지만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 첫 번째 누구나 하는 행위가 뭡니까? 교회 나와서 예배하는 거예요. 그게 증거예요. 근데 예수 믿는 증거가 바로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때 첫 번째 순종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귀신은요, 예배하지 않습니다. 마귀는 예배하지 않아요. 사탄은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예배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 지적으로 믿고 있는 그 귀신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물 드리고 그런 거 봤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지적 문제가 아니라 삶의 문제예요. 행위의 문제입니다. 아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으로 내 안에 있는 믿음이 증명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내 안에 있는 믿음의 증거는 바로 헌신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를 주셔야만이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주신 것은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커지고 성장해서 어디까지 간다? 고난을 받게 하라. 이 고난은 희생을 얘기하는 거예요. 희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한 그 자리까지 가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는 목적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깨닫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말하지만 귀신들은 헌신이 없어요. 예수님에서 정확히 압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도 알고 있고 하나님의 아들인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갖고 있는 지적 믿음은 헌신으로까지 가지 않습니다. 마귀가 헌신하는 거 봤습니까? 내가 정말 교회 나가서 열심히 헌신해야지. 내가 뭐 주차봉사도 하고 교사도 하고 찬양대도 하고 청소도 하고 내 전도도 하고 그런 거 봤습니까? 어쩌면 지적 믿음은 우리보다 더 강할 수 있어요.
마귀 귀신은요, 예수님의 존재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의심도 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도 않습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걸 보건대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믿음은 지적 믿음의 믿음이 아니라 삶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믿음 안에는 헌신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지옥 갈 백성을, 지옥 갈 나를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을 믿는다면 이 고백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동일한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물에 빠진 사람 건져 주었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는 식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은혜를 갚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기보다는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얻어내려고 몸부림치는 듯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얼마나 비굴하고 초라해 보입니까? 많은 선교사들이 헌신하여 일가 친척과 고국을 떠나서 타 문화권으로 들어가는 뒷모습을 바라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의 뜻은 영혼 구원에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우리의 가치는 생명에 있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최고의 가치는 생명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게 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상에서 예수님께서 절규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이 절규는요, 왜 나를 포기하셨습니까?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절규는 우리 가슴에 메아리처럼 들려와야 돼요. 그 메아리는 이렇게 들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한지 아느냐? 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죽음의 수렁이에 넣었는지 버렸는지 아느냐라고 우리 마음 심령 깊숙한 곳에 메아리쳐 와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 때문입니다. 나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포기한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구원하고자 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말씀을 깨닫고 알면 알수록 우리는 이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 것인가 몸부림칠 수밖에 없습니다. 제 선배 선교사, 중국 선교사가 계셨, 계십니다. 이 선교사님이 현장 사역에 너무나 분주하고 하다 보니까 자기 자녀와 놀아줄 시간, 함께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모처럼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어서 일찍 귀가해가지고 이 아이하고 놀아주려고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모처럼 여유가 생겨서 이 아이를 데리고 운동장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말 뛰면서 놀아주고자 했습니다. 저녁이었기 때문에 좀 약간, 약간 어두침침했지요. 그래서 아빠가 뛰어가면서 아이 보고 나를 잡아보라고 그러면서 막 달리던데 이 아이가 안 따라오는 거예요. 뒤돌아보니까 없어졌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축구, 축구 그 볼대 아빠를 잡은다고 뛰어오다가 약간 어두침침하니까 거기에 부딪힌 거예요. 그리고 쓰러져서 거기서 죽었습니다. 이 선교사의 마음이 어떠했겠어요? 한 생명을 중국에 있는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그렇게 분주하게 살다가 모처럼 시간이 나서 내가 그동안 소홀했던 내 아이하고 한번 놀아주려고 나갔는데 그것이 우리 이 아이를 죽음으로 몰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이 선교사 가정에 일어났습니다. 유품을 정리하면서 그 아이의 그림을 보았어요. 선교사들 자기 아빠가 선교하는 그런 큰 아픔이 있었지만 이 선교사 부부는 이 선교에 대해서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하나님은 천하보다 귀한 수많은 영혼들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다시 몸을 수스리고 중국으로 들어가서 지금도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힘이 이 선교사의 발걸음을 그 아픔 가운데서도 선교 현장으로 들어가게 만들고 계시는 걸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안에 있는 믿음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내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그것이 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헌신하는 삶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내 안에 있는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깊게 이해하고 들어가다 보면 우리가 해야 한다고 하는 그 예배 그리고 그 헌신을 하나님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것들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강요라는 건 뭐예요? 네가 예배하지 않으면 내가 너를 심판할 거야. 네가 내가 헌신하지 않으면 널 내가 저주할 거야. 이런 게 강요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은 한 번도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래, 나는 예배를 원해. 그래서 이 예배를 통해서 나는 너희와 만나고 싶어. 그리고 나는 너희의 이야기를, 너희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그러나 선택은 너희가 해. 난 너희가 진정한 참 가치에 헌신하며 살기를 원해. 왜냐고? 그 가치에 헌신할 때 너의 인생이 행복해질 것이고 보람될 것이라고 내가 알기 때문이야. 그러나 선택은 너희가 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배와 헌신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을 주님께서는 함께 동행해 주시고 후원자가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 인생에 어떤 헌신도 강요한 적이 없어요. 제가 중국 선교에 이십 년 동안 사는 날 동안에도 한 번도 나한테 헌신을 강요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를 강권하고 있을 뿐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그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지옥 백성을 하나님 백성 되게 했다는 것을 믿는데 어떻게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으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힘들고 지칠 때, 곤고할 때 종종 선교사들의 일대기를 읽거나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우리나라에 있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지를 찾기도 하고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들을, 선진국에서 살았던 이 사람들이 자기의 평안한 삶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이 험악한 이 불모의 땅 조선 땅에 와서 살다가 어떤 사람은 풍토병에, 어떤 사람은 가혹한 학대와 핍박 때문에 죽음을 맞이하고 이 땅에 왜 묻혀 있는 것일까? 나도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것은 아닌가? 나는 왜 이렇게 살까? 그렇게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 너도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말씀하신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괜찮아. 있는 그대로 그냥 살아. 네가 헌신하지 않아도 돼. 내 옆에만 있어. 왜냐? 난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음성을 듣고 제가 반, 제, 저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저는 그 음성을 듣고 주먹이 불끈 쥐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헌신의 자리에 제가 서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움직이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심령 깊숙한 곳에 흠뻑 적셔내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할 수밖에 없고 그 사랑이 우리를 헌신의 자리까지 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시기를 주님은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에 흠뻑 젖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쁘게 헌신의 자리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